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드뷰입니다. 네, 시계를 찾죠. 이 시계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에 시계 영상 찾아보시면 되고, 오늘은 터닝메카드 투스코라고 하는 아이입니다. 메카드도 준비를 해왔고요. 자, 투스코 바로 시작해보자. 네, 투스코 변신은 이거고요. 외형을 보시게 되면 이거 뭐지? 대포 코뿔소인 것 같죠? 뒷다리가 있고 발, 앞발? 그럼 이게 뭐야? 예, 변신이 상당히 까다로운 아이인데 뭐 빠르게 가보죠. 네, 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예. 일단은 발을 이렇게 넣어줘요. 발을 넣어주시고 네, 목소리 걸걸한 거 죄송하고요. 예, 일단은 발을 넣어주고 이걸 넣어줘야 돼요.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대포, 네, 대포라고 합시다. 대포 넣고 머리 넣으면서 한 번에 이걸 넣어줘야지 이게 가능하거든요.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보여드리자면, 자, 예, 까다로워서 뒷발을 넣어주시고 이 대포를 넣고 머리를 동시에 넣은 후에 이렇게 넣어주셔야 합니다. 예. 외형을 보시면, 자동차 외형 보시면 트럭인 것 같죠? 지난번에 버스 같은 애들도 소개를 했는데, 네, 그렇습니다. 투스코예요. 끝.